아멘. 시간 함께 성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찾으실 말씀은 아모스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천이백칠십칠 쪽에 있습니다. 아모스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벧엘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이를 깨끗하게 하며 너희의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으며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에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아멘. 네. 저희는 사 장까지 오면서 아모스를 통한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들을 그냥 심판하지 않으시고 잘못된 것들을 하나하나 까발리시는 하나님의 뜻은 그들을 회개시키는 데에 있습니다. 결코 이스라엘이 얼마나 죄악된 민족인지, 심판받아 마땅한 민족인지 알리는 데 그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고발로 그들이 돌이키고 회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모른 척하고 있습니다. 알면서 모른 척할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정말로 몰라서 가만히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몰랐다고 그것이 용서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충분히 알아야 했습니다. 모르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잘못된 것을 모르고 지금의 생활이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이라 생각하며 무지함 속에서 그냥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끝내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오늘 말씀에서 결코 변하지 않는 심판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심판하기 위하여 모든 죄를 까발린 것은 아니지만 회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심판받는 이유가 다 드러난 것입니다. 오늘은 그들이 어떠한 이유로 고발을 당하는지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네, 종교 지도자들과 궁궐 안에서 있던 권력자들을 고발했는데 오늘 일 절에서는 바산의 암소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바산은 풍요로움과 번영을 상징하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가축과 목초지로 유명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당시 북이스라엘의 번영과 풍요로움에 기반을 둔 상류층 여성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힘이 없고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며 억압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남편에게 술을 가져오라고 시킵니다. 여기에서 술을 가져오라고 하는 것은 아모스서 이 장의 내용과 연결이 됩니다. 이 장에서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의 겉옷을 깔고 그들에게서 빼앗은 포도주로 잔치를 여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금 바산의 그 부유한 여인들이 남편들을 시켜서 가난한 자들에게 포도주를 빼앗아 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남편을 시켜서 가난한 자들에게 폭력을 휘두르게 하는 것이고 탈취하라고 시키는 것입니다.
아모스는 지금 이러한 행위를 하고 있는 자들에게 심판을 선언합니다. 이 절에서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다고 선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반드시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용서해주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는 남는 자가 없이 모두 갈고리와 낚시로 끌려가게 됩니다. 암소로 지칭된 자들이 갈고리로 끌려간다는 것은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를 상상하게 만듭니다. 소를 잡기 위하여서 도살장에 끌고 간다라고 한다면 네, 어떤 소를 더 선호하겠습니까? 숫소보다는 암소를, 그리고 마른 것보다는 살찐 것을 네, 더 선호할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풍요와 부유로 남부러울 것 없이 잘 먹고 살아가는 상류층 여인이 지금 이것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이들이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서 도망가려고 살아보려고 노력은 합니다. 성이 무너져서 틈이 생겼다라는 것은 다른 나라의 침략으로 말미암아서 성이 무너진 것을 뜻하는 것과 동시에 실제로 북이스라엘의 이후에 나타날 하나님의 심판으로 내려진 지진을 뜻하기도 합니다. 일 장을 살펴볼 때도 말했지만 아모스서의 심판에는 지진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진으로 말미암아서 성의 틈이 생겼고 그 틈을 통하여서 이 죄악된 길을 걸어갔던 자들이 도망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도망가는 그 틈의 길이 네, 살 길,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심판의 자리가 되어서 그들을 죽음에 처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사 절과 오 절에서 이 바산의 암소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네, 다시 한번 저희들 함께 읽어볼 텐데 과연 이들이 평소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지 집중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사 절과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이들이 평소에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베델과 길갈 이 두 지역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단을 쌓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부유한 여인들이 제사를 드립니다. 희생제사와 십일조를 드리고 수은제와 낙헌제를 드립니다. 희생제사와 십일조는 잘 아실 것입니다. 여기서 수은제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낙헌제는 자발적으로 그저 순수한 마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순수한 마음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즉, 이 바산의 암소들, 부유한 여인들이 드리는 제사만 본다라고 한다면 이들은 정말로 마음을 다하여서 정성을 다하여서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여인들은 자신들의 모습을 볼 때 전혀 잘못한 것을 찾지 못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정말 자신의 잘못된 것을 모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일 절에 힘없는 자를 학대하고 가난한 자를 압제하여 자신들의 풍요를 채워갔음에도 전혀 깨닫지 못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영화나 뉴스를 통하여서 이와 같은 사람들을 접하게 됩니다. 부자들이 갑질을 하는 경우를 살펴보면 그들은 그들이 하는 갑질이 전혀 갑질인지 인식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은 그런 대우를 받는 것이 마땅하고 상대방은 그런 자신에게 맞춰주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상대방과 나와 동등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그들에게는 이상한 논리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부유한 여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괴롭히는 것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일은 그 일이고 제사는 제사라고 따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와 제물을 무슨 돈으로 어떻게 마련했는지 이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저 뭐든지 하나님께 많이 드리면, 자주 드리면 좋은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과연 이러한 제사를 어떻게 받으실까요? 하나님은 이러한 제사를 좋아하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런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견디지 못하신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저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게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자기만 아는 자들, 자기 배만 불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삶과 예배를 분리시켜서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의 예배를 진정한 예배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이 드리는 그 어떤 좋은 제물도, 그 수많은 제사와 예배도 기뻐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러한 것들을 저주하시면서 견디지 못하겠다라고 치를 떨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들의 삶 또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빼먹지 않고 드린다고, 십일조를 잘 드린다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올바르지 않는다면 이 예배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나는 예배 드렸다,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저희 스스로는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이 일로 말미암아서 근심하며 더 나아가 분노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그런데 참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갑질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보기에 나는 너무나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나 정도의 믿음이라면, 나 정도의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면 괜찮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는 사람이라는 것을 저희는 깨닫지 못합니다. 힘있고 권력 있는 자들의 갑질이 그래서 발생합니다. 누군가는 알면서도 행하지만 누군가는 정말로 그것이 잘못된 줄 모르고 그저 당연한 것이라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른 사람을 고통스럽게 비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는 잘한다고 열심을 내는 일들이 우리의 이웃들을 힘겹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우리의 열심이, 선의로 하는 일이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모든 일에 있어서 항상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저희가 나는 잘하고 있지 하는 마음을 품는 순간 그때가 바로 넘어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때입니다. 항상 깨어서 다른 사람들을 괴롭게 하지 않은지, 힘들게 하지 않, 하는 건 아닌지 저희들은 저희들의 모습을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아모스는 이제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동안 이스라엘에 내렸던 하나님의 재앙들을 다시 한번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셨던 이유는 그들이 그 재앙과 환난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돌이키고 다시금 회복시키는 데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언약적 저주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 화면 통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기를 원하는 마음에 그들에게 재앙과 환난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모스서에서 일곱 가지 환난 사건을 이야기하는데 그 환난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 내용들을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내린 환난은 네, 기근이었습니다. 육 절에 이가 깨끗하다라고 말하는데 이가 깨끗하다는 것은 네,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먹을 것이 없어서 이가 더러워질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기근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린 재앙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지금 자기들에게 환난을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없는지 자신의 삶을 돌아봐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뭄입니다. 농사를 짓고 살아가는 이스라엘에게 정말로 큰 재앙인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네, 이스라엘이 깨닫기를 바랬습니다. 특별히 이 가뭄을 표현할 때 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한쪽에는 비가 내리고 한쪽에는 비가 내리지 않았다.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가뭄의 형태가 아닙니다. 네, 모두가 비가 오든지 모두가 다 가뭄이 와야 되는데 한쪽에만 네, 비가 오고 한쪽에만 비가 오지 않은 이상 현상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이상, 이상 현상을 보고 하나님께서 보내는 메시지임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을 보고서도 그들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흉작입니다. 하나님께서 네, 사막에서 뜨거운 바람을 일으키셔서 그들의 곡식을 마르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러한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곡식들이 이제는 누렇다 못해 검게 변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메뚜기 떼입니다. 말라버린 곡식뿐만 아니라 그나마 남아있던 포도원과 무화과나무, 감람나무까지 다 먹어 치워버립니다. 흉작이라고 표현하기도 민망한 것이, 민망한 모든 것이 사라진 상황입니다. 네, 보통은 이 정도까지 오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볼 법한데 이스라엘은 자신들을 돌아볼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전염병이 내려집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께서 애굽을 치셨던 도구가 전염병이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에게 전염병이 돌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지금 벌을 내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돌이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견고히 버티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전쟁입니다. 이웃 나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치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전쟁이라는 큰 일을 앞두고 있다라고 한다면 네, 사람들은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로 준비하고 즉 전쟁을 치르려고 했다라고 한다면 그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알게 하셨을 것입니다. 지금 너희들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어서 전쟁을 치르는 것이다 라고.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벌이는 그 순간에도 그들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일곱 번째는 지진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하나님의 경고를 받고도 네, 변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이 이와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거나 변하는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렇듯 일곱 가지의 언약적 저주에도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여호와의 날이라는 신앙 개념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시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치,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자신들은, 이스라엘은 구원해 줄 것이다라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오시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말씀에서 그 하나님께서 오시겠다라고 만날 준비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만나러 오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는 십삼 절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야훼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그는 세상의 창조자요 통치자십니다. 그분이 이제 오셔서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리던 여호와의 날에 약속된 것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선지자의 이 선언, 여호와의 만날 것을 준비하라는 이 선언은 이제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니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날이니 기뻐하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고 하나님의 대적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오시면 이제 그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고 그들이 멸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과 감사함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떨림 가운데 하나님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다렸던 가장 큰 소망이 이제는 가장 큰 재앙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갑자기 찾아오셔서 너희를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육 절에서 십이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계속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듣지 않는 것이, 깨닫지 못한 것이 그들이었습니다. 자신들은 열심히 예배드리고 십일조를 드림으로 괜찮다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러한 모습은 예배를 드린다고 십일조를 드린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희도 하나님을 하나님 만나기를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 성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당당히 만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날 그때, 그때에는 우리의 모든 모습이 밝혀질 것입니다. 교회에서 숨겨왔던 우리의 모습들, 그리고 나조차도 속아 넘어갔던 우리 안의 죄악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변명할 수 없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 저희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기가 두렵지 않으십니까? 혹시나 내 안에 죄악된 모습들이 있지는 않을까 떨리지 않으십니까? 이스라엘에게 기근으로, 가뭄으로, 전쟁으로, 메뚜기로 경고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저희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분명 늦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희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야훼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러 오실 때 저희들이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그의 나라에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며 향유하는 삶을 고대하는, 기대하고 기뻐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항상 쫓는 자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불의하고 패역한 세상 속에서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의 고통이 당연시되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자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시는 경고를, 우리에게 보내는 경고를 흘려듣지 않게 하시고 잘못한 것들을 온전히 회개하여 주님의 뜻에 합당한 자들로 다시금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개인의 신앙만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헛된 예배가 드려지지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이를 위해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크신 능력으로 도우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이십 장 함께.